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찬양 드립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통합 찬송가는 오백 장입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터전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이곳이 다시금 복음의 출발점으로 전 세계를 향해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넘쳐나고 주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위에 실현시키는 복된 나라의 그 사명, 받은 사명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 가운데 우리 민족을 세우시고 또 우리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순복음중앙교회 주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을 품고 그 길을 걸어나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코로나 때에 우리가 두려워 숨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알고 낮아짐으로 더욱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대함을 주시고 그 가운데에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행해 나갈 수 있는 이 아침 첫 시간 우리의 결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오 장입니다. 오늘 이 아침 묵상하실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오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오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야훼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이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아멘. 축복받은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또 주시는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과 또 자신이 하는 일을 통해서 그것이 성공의 척도이고 또 어찌 보면 나 자신이 이루어나가는 그러한 자아의 성공의 기준으로 삼을 때가 많죠. 그래서 모든 일들을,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잘 되고 또 만족스럽게 되기를 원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성경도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전하시는 요한일서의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발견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 가운데에 등장하는 이 바룩이라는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러한 만족과 또 그런 성공과 얼마나 다른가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성경은 서기관 바룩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죠. 바룩은 예레미야의 서기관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예레미야가 하는 이야기들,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그가 선포하는 모든 메시지들을 글로 기록하는 것이 바로 이 바룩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가서 그 기록되어진 그 말씀을 낭독하고 알게 하는 일이 그의 일이었죠. 귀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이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에 있어서 솔직히 자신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과 또 하나님의 관심조차 예레미야에게만 향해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모습을 또 그러한 마음을 느낄 때가 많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사십오 장은 이 사십사 장 이후에 등장하는 그러한 말씀이 아니라 중간에 삽입되어진 그러한 말씀 같아요. 사십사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피난처 삼아서 도망갔던 사건을 우리가 어제 살펴봤죠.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요시아, 요시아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 시기가 여호야김 넷째 해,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하기 이전에 있었던 그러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일입니다. 이 사십오 장에서 바룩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후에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하고 유다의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요. 결국 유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파괴되어지고 유다의 남은 자들은 사방으로 흩어지고 또 살 길을 찾아서 어떤 이들은 애굽으로 도망가고, 예레미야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그곳으로 가면 너희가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함에도 불구하고 살겠다고 자신의 안전을 찾아서 애굽으로 떠나갔던 많은 사람들의 모습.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큰 어려움이 생겨났는데 오늘 본문은 그 어려움이 예언되어지던 시점, 그 어려움이 일어나기 전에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이 바룩에게 주셨던 말씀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이유 때문에 먼저 바룩에게 이러한 말씀을 주셨는가? 너가 낙심하지 말고 너가 이 일의 귀중함을 알고 결코 소홀하거나 예레미야보다 못한 일이거나 결코 너의 생명을 앗아갈 만한 그러한 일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왜 말씀을 하셨는가? 바로 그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 이 유대 땅 가운데에 일어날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네가 예레미야의 말씀을 받아서 적고 그것을 선포하고 전해야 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으며 네가 담대함 가운데에 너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고 그 일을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이와 같은 말씀을 주셨다라고 하면서 예레미야 그 고통의 현장의 한가운데에 이 본문을 삽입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시는 분이죠. 우리가 아는 대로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른 비가 내리지 않으면 또 추수를 거두기 직전, 추수하기 직전 늦은 비가 내려서 그 곡식들에게 풍성한 물을 주지 않으면 농사를 짓기도 어렵고 또 그것을 거두어들이는 일조차 힘들고 어려운 일이 되어지는데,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허락해 주셔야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 바룩에게 너의 역할과 너의 사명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한가를 말씀해 주지 않았다면 이 바룩은 쉽사리 지쳐버리고 또 두려움과 공포와 염려 가운데에 나라가 망하고 민족이 망하는 그러한 현실을 선포하고 그것을 스스로 목격하는 그러한 현장 가운데에서 어떻게 끝까지 그 일을 완수할 수 있었겠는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저 그 일이 있기 이전에 바룩에게 너는 네 이름대로, 바룩이라고 하는 이름이 축복의 사람이란 그런 의미가 있는데 너의 이름과 같이 너는 축복받는 사람이야. 너는 나의 보호함과 돌봄 가운데에서 너의 그 귀한 사명을 네가 감당할 수 있게 될 거야. 하나님께서 그러한 은혜를 바룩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먼저 주십니다. 우리가 이 일을 행해 나아가는, 막연한 마음으로 그 일을 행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그 가운데에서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에 샘솟음쳐 올라오면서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고 그 걸음을 한 걸음 또 내디딜 때에 불안과 염려와 걱정과 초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또 새 희망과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과 소망을 우리 가운데에 허락해 주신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사명자의 그 걸음, 그 걸음의 시작, 이른 비가 내려서 그 땅을 촉촉히 적시는 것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촉촉히 적히는, 적시는 그러한 과정이다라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임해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우리 가운데 먼저 있어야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일, 선교의 모든 일, 우리가 감당하는 사명의 전도의 모든 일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그냥 나의 열심과 나의 도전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있어야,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이 있어야 내가 열심히 달려나갈 때에 지치지 않고 낙심하지 않는다. 여러분들 삶 속에 어떠한 일들을 이루어 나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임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오늘 바룩에게 임했던 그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바룩을 향한 권면과 약속이 오늘 성경 가운데에 임하고 있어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이 바룩 자체도 얼마나 마음 가운데에 이 낙심이 다가오고 영적인 침체에 빠졌겠어요. 바룩이 지금 그러한 상황입니다. 바룩은 꽤 괜찮은 가문 가운데에 태어났던 사람 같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마세야라는 사람은 직책이 높은 그러한 관리였어요. 또 오늘 성경에 나오는 그 네리아, 네리아의 아들 바룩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의 아버지 네리아는 예레미야의 서기였습니다. 그 아버지 역시 그 일을 감당했죠. 가문도 좋고 그가 학식도 많아서 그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영역의 폭이 넓은 좋은 직업과 좋은 위치 가운데에 설 수 있는 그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예레미야가 하는 말을 받아 적고 또 그 내용을 성전에 가서 선포하게 하는 그 역할들을 감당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좋은 내용이 아니라 유다의 멸망에 관한 내용이었고 유다가 곧 망하게 된다. 적군이 침입해서 너희는 모두 죽게 된다. 그야말로 부담에 또 부담을 가져오는 그러한 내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도 성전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전하고 싶고 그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고 싶고 인정을 받고 싶고 최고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그가 그들 앞에서 전해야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멸망과 또 단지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가 전해야 하는 그러한 메시지에 불과했다라는 것 때문에 낙심하고 또 그 마음 가운데에 아 내가 왜 이러한 일만을 감당해야 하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들로 가득 찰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마음 가운데 고통을 느끼고 슬픔을 느끼고 자기 비하를 느끼고 자존감이 낮아지는 그러한 생각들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그러한 것들을 느끼며 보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바룩에게 바룩아 바룩아 네가 하는 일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야. 네가 하는 역할들은 결코 아무런 쓸모없는 일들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이하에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야훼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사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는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오 절에 이렇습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가 큰 일을 하고 싶지? 너가 귀한 일을 감당하고 싶지? 네가 볼 때 좀 인정받고 존경받는 그 일을 감당하고 싶지? 그러한 일들을 인간의 눈으로 볼 때에 멋져 보이는 그러한 일들을 찾으려 하지 마라. 지금 이스라엘 상황은 풍전등화의 위기고 모든 것이 소멸해져야 될 그러한 상황인데, 그러나 지금 네가 하는 그 일은 너무나 소중한 일이고 네가 하는 모든 일들은 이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 그리고 내가 너를 위로하는 한마디는 내가 너에게 생명을 줄 것이고 내가 주는 그 생명은 네가 차지해서 유지하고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러한 생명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위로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곳곳에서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 또 우리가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감당하는 그 모든 일들을 여러분들 바라보면서 결단코 내가 하는 그 일들이 하찮은 일이고 내가 하는 그 모든 일들이 값어치 없는 일이다, 그렇게 치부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교회의 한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 기도하는 그 한자리를 지켜나가고 있는 것, 작은 손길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있는 것, 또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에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무릎으로 간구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 바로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이고 소중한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바룩에게 주셨던 위로가 우리 가운데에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의 일은 소중한 것이고 내가 결코 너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지 않을 것이고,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 죽어 아파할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너희는 결코 그 생명을 유지하는 일들 가운데 어렵지 않고 내가 그 생명을 지키고 그 삶을 지키고 인생을 지킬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이 코로나 때에 많은 사람들은 코로나라는 그 현상 앞에서 두려움을 먼저 갖습니다. 그래서 어찌하였건 내 생명을 지켜보려고 내 삶을 지켜보려고 숨고 사람들을 피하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조차 멀리하면서 스스로의 삶을, 스스로의 목숨을 지켜보려고 합니다. 과연 그것이 얼마나 우리를 지켜줄 수 있을까? 우리는 늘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 모든 일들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보다 앞서는 것은 우리 하나님을 향한 믿음. 이제껏 나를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 또 앞으로도 나를 지켜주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 꿇어 기도하는 일이고, 우리의 믿음을 세워나가는 일이고, 그 하나님께서 오늘 바룩에게 주셨던 그 말씀처럼 내가 너를 지키고 내가 너를 보호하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내가 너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집중하고 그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 바로 그것이 이 코로나의 때에 우리가 찾아 나가야 할 일이고 우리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잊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나에게 원하시는 그 사명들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복받은 자로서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걸어나갈 수 있는, 내가 느끼기에 작건 크건 그러나 하나님의 보실 때는 모두가 동일한 귀한 사명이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믿음의 자리를, 믿음의 삶을 걸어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룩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습니다. 이것이 낙심 가운데 있었던 바룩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가. 나라의 패망을 선포해야 하고 기록해야 했던 바룩, 또 자신이 하나님에게 직접 주신 그 말씀이 아니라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어지는 그 말씀들을 보면서 자신이 하는 그 모든 일들이 하찮게 여겨졌던 그 바룩. 그러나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셔서 네가 하는 그 일은 결단코 하찮은 아무것도 아닌 일이 아니라 소중하고 아름다운 일이다. 또 담대하게 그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그 음성을 듣습니다. 내가 교회나 사회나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그 모든 현장 가운데에서 내 자아가 무너질 때가 많고 나의 자존감이 무너져 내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자리에서, 그 현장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만나기 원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때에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야훼 하나님이라는 그 확실한 사실 앞에, 분명한 사실 앞에 우리가 두려워 떨거나 염려하거나 어찌하였건 내 살 길을 찾아보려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의 삶의 가장 최우선의 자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귀한 믿음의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이제 내일 주일을 준비하며 우리가 힘껏 살아갈 텐데, 하나님 그 안에 주님의 마음을, 그 안에 주님의 사랑을, 그 안에 주님의 위로하심을 만끽하며 주의 전으로 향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일일이 다 구하지 못하였을지라도 삶에 어떠한 일이 있는지 우리 지체들 상황들을 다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모든 삶과 걸음들을 지키시고, 육신의 연약함이 있다면 치료하시고, 마음의 어려움이 있다면 위로하시고, 환경의 고통이 있다면 복에 복을 쏟아부어 주셔서 지금 이 시대의 상황 속에서 세상과 분명히 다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